약간 이슈가 있었지만 다 했습니다. 일단은 처리를. 그리고 지금은 이만큼 꺾었으니 더 꺾어야 되니 많이 꺾어야 되니 스킵할게요. 스킵! 자, 다 꺾었습니다. 이제 왕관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몇 개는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초록색 왕관, 그리고 보라색 왕관, 그리고 파란색 왕관, 주황색 왕관까지 만들었습니다. 일단 하나씩 써봐. 오연우 주황색 왕관, 서준우 파란색 왕관, 저는 초록색 왕관입니다.
초록색이에요. 하나 더 만들어.
으, 안 돼!
다 글씨 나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번에는 그걸 만들어 볼게요.
없는데 저희? 아, 보라. 이색 뭐야?
한번
예쁜 색인데?
그거 파란색 꺾기 전에.
스틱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파란색 꺾기 전에.
뭐 이거? 내가 보라색
일단 스틱맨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엔 뭘 만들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만들었잖아.
뭐를 만들지?
사자 만들까?
사자를 어떻게 만들지?
아, 야구공 만들자.
저쪽, 아, 오, 이거.
오케이.
흰색. 흰색 어딨지? 최대한 흰색에 가까운 거.
아,
이걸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떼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야구공.
어?
하나 더 드리고.
어? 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만들고, 아!
저기는 초록색도. 주황색.
에휴, 이건 안 되겠군요.
<laughs> 근데 이거 형 자신이 자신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되네요. 그러면 뭘 만들까요?
됐는데요? 저한테 아니 이거 아니야.
못 만들까요?
아,
이렇게, 이걸 아이디어 좋은데 이걸로 만듭시다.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스킵! 스킵 연출 한번 해줘, 오연호.
자, 일단 스킵을 할게요.
아, 레디.